자, 10번 보시면은 2 이상의 자연수 n에 대해서 fn과 gn을 다음과 같이 정의한다. Fn은 사인 3분의 2n파이의 n제곱근 중에 실수의 개수, gn은 코사인 이거의 실수의 개수. 그랬을 때, 자, 요 밑에 식을 만족하는 n이 뭐냐? 이걸 만족하는 30 이하의 자연수 n 중에서 최대값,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만족하는 n이 뭐냐 찾으라는 거죠. 자, 문제는 뭐 둘이 곱하라고 했는데 찾아서 곱하면 되겠지. 그러면 당연히 1제곱근이라는 말이 없기 때문에 문제에서도 n은 2 이상의 자연수라고 했죠. 그래서 F2를 구해본다. F2는, 자, 이게 값이 얼마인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양수냐 0이냐 음수냐가 중요하죠. 그래서 F2니까 사인 3분의 4파이. 사인 그래프를 살짝 그려보면, 자, 3분의 4파이는 어디야? 자, 음수야. 왜냐하면 여기가 3분의 3파이니까. 자, 음수의 2제곱근. 자, 2제곱근 뭘 제곱해야 음수가 되겠습니까? 그 중에 실수 있겠어 없겠어? 없죠. 그러니까 0. 이 값 자체가 양수냐 0이냐 음수냐만 보면 요게 빵개, 한 개, 두 개 이렇게 나오겠죠. 그 다음에 F3을 구하면 사인 2파이야. 사인 2파이는 0이야. 그래서 0의 3제곱근 뭘 3승이야 0이 되겠습니까? 뭘 3승이야 0이 되냐? 이거 실수 0 한 개죠. 그 다음에 또 F4는 3분의 8파이야. 3분의 8파이는 여기 가서 요쯤이죠? 양수죠? 그러면 양수의 4제곱근 뭘 4제곱해야 양수가 되겠냐? 그 중에 실수. 당연히 이거 그래프 그리면 이렇게 되고 양수 여기니까 실수근이 교점이 두 개 나오겠죠. 자, 이런 식으로 양수냐 0이냐 음수냐를 체크를 해서 노가다로 쫙 나열을 합니다. 그러면 몇 개를 나열하면, 자, F5, F6, F7 요 값이 변동하는 걸 잘 관찰을 하면 요렇게 세트가 된다는 걸 직접 또 구하기도 하고 하면 알 수가 있단 말이에요. 2, 3, 4, 0, 1, 2, 5, 6, 7, 0, 1, 2, 8, F8, 9, 10 또 0, 1, 2가 나와요.
따라서 GN도 이런 식으로 마찬가지로 G2부터 쫙 구하면 G, G3 이렇게 쫙 구하면 규칙이 안 보여. 그래서 1 나오고 G3은 자, 또 1 나오고 G4는 0 나오고 이게 패턴이 안 나온다고. 그래서 G9가 또 1이 나오고 G10은 또 1이 나오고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이 패턴이 안 보인다고. 이제 학생들이 여기서 포기를 하는데 이걸 가만히 보면 G2가 뭐냐면 이게 중요하거든. 코사인 4분의 얼마야? 아니 4분의가 아니라 7분의 8파인가? 숫자를 잘못 썼네. 여기가 4고 여기가 7이에요. 그래서 2를 넣으면 코사인 4분의 14파이가 나오죠. 이게 양수, 음수 잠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거에 의해서 이걸 다 구했단 말이야. 패턴이 안 나온다고? 그러면 뒤로 가서 이게 지금 자 저거잖아. 2분의 7파이잖아. 그럼 이게 한참 가면은 이제 값이 코사인 몇 파이, 코사인 몇 파이가 나오는데 알다시피 코사인은 2파이를 주기로 반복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서 2파이 더해서 뭐가 나오냐? 여기다 4파이 더하고 나오냐? 그걸 그 악어 딱 맞는 걸 찾아야 돼. 왜냐면 딱 맞게 되면 그 다음부터 자 이게 등차 수열 n 앞에 계수가 그 공차이기 때문에 등차 수열을 이루기 때문에 딱 맞는 부분을 찾아야 된다고. 그래서 그렇게 노가다로 하나씩 쭉 찾다 보면 코사인 4분의 70파이라는 값이 나와요. 이거 얼마야? n에다 10을 넣었을 때 요거하고 연결되는 코사인 4분의 70파이가 나오는데 요거를 갖다가 2파이 2파이씩 빼가게 되면은 요거하고 똑같은 4분의 14파이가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드디어 이렇게 반복되는 요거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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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죠? 이 반복되는 그 마디를 발견을 할 수 있다고. 그래서 2부터 9까지 나오고 9, 10부터 또 이게 여기서부터 반복된다고. 왜냐면 이게 이거하고 상황이 똑같으니까. 그 다음에 이건 또 무슨 소리냐? 여기 보시면 요 n하고 자, 요 n하고 똑같다고. 그러니까 n에다가 넣어봐. n은 2 이상의 자연수래잖아. n에다 2를 넣으면 f2가 0이야?
어? 되네. F 그 다음에 3 넣으면 이 더하기가 생략돼 있으니까 F2 더하기 F3이 1이야? 4 넣으면 F2 더하기 F3 더하기 F4가 2야? 이렇게 찾으면 자, 만족하는 n을 찾아보자. n에다 2 넣으면 일단은 되죠? 이거 보니까 F2가 2 빼기 2니까 되죠? 그 다음 3 넣으면 F2 더하기 F3이 1이냐고. 되네. 3도 되네. 4 넣으면 F2 더하기 F3 더하기 F4가 2냐고. 이거 안 맞네. 4 안 맞고. 그 다음에 5 넣으면 F2, 3, 4, 5를 더하면 5. 자, 3이 되냐고. 어, 되네. 요렇게 G도 마찬가지요. 요렇게 F를 만족하는 N을 찾아주게 되면 요것도 이제 규칙이 나온단 말이야. 규칙이 어떻게 나오냐면 F를 만족하는 N을 찾으면 2, 3. 자, 요건 패턴이 딱 나와요. 5, 6. 그 다음에 8, 9. 자, 여기 두 칸 띄었죠? 두 칸 띄었죠? 요 패턴이 나온다고. 그 다음에 당연히 뭐야? 11, 12. 이렇게 해서 쭉 찾으면요. 29, 30이 맨 마지막이야. 만족하는 n을 찾으면, 나열하면. 또 저 GN을 만족하는 n을 찾으면 내가 미리 찾아봤어. 자, 4, 5, 6, 7이 만족을 하고요. 그 다음에 어디냐면 12, 13, 14, 15가 만족을 해. 그 다음에 쭉 가서 어디를 찾을 수가 있냐면 28, 29, 30, 31이 된다고. 그러면 자, 끝났어. n의 최소값을 찾으라고 그랬으니까 이 둘이 동시에 만족하는, 이걸 만족하는 n의 최소값 어디 갔어? 자, 5가 최소값이란 말이야. 그 다음에 30 이하의 자연수 중에서는 제일 큰 거는 자, 어디 30, 여기 있다. 30까지 딱 여기 아가 딱 맞잖아. 따라서 문제의 최소값은 5고 최대값은 30이다. 아시겠죠?